안녕하십니까. 경주 자연건강생활관 원장 한상우입니다. 저희 병약한 몸을 자연의학을 통하여 건강을 찾는 것을 시작으로 자연의학에 입문하여 많은 분들이 건강을 찾아주는 역할을 한 지 어느덧 삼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불치, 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아토피, 류마티스 관절염, 우울증, 암 등 내 몸과 마음, 정신을 괴롭히고 있는 수많은 질병들입니다. 사람들은 질병에서 오는 고통과 괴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유명한 병원과 특효약을 찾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사람들은 건강을 되찾았을까요? 의학기술을 통해 일시적인 효과는 볼 수 있을지 몰라도 근본적인 치료는 될 수 없다고 봅니다. 어려서부터 병약했던 저는 자연스럽게 자연의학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자연의학에 대한 관심 영역을 확장시켰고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찾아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서양의학의 관점에서 건강을 바라본다면 사람에게 생기는 나쁜 무언가를 병이라고 정의합니다. 하지만 자연의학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병은 자연의 순리를 거스른 것에 대한 하나의 현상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올바르지 못한 식습관, 스트레스, 오염된 먹거리와 주변 환경 등으로부터 발생되며 올바른 의식을 통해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에 대한 올바른 의식, 인식을 깨우침과 동시에 의지와 노력으로 건강을 찾고 유지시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삶, 그 속에서 올바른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것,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당연한 논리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기 위해 당연한 논리를 무시하고 살아갑니다.
경주 자연건강생활관은 단순히 다이어트를 위한 단식원이 아닌 친환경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회복은 물론 신선한 먹거리에 대한 중요성, 맑은 정신, 내 삶을 대하는 올바른 마음가짐을 이곳에서 형성하고 있다는 점에 대하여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육체적인 건강뿐만이 아닌 바른 생각과 마음이 경주 자연건강생활관에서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자연의 모습 그대로를 간직한 이곳에서는 산길을 걸으며 새와 소통하고 물소리를 통해 마음을 정화하며 들꽃의 아름다움을 눈속에 간직하고 이 과정을 통해 내면에 있는 고통과 괴로움을 털어버리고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찾게 될 것입니다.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먼저 변해야 합니다. 나 스스로가 건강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갖추고 올바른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자연의학의 관점에서 종합적인 시각으로 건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건강의 단편적인 부분만 살피는 것이 아니라 정신, 육체, 마음 등 상호일체를 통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연의학은 생활 그 자체가 건강법이자 치료법으로 자연의학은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병자를 고치는 의학입니다. 인도, 중국, 아메리카 인디언, 그리스의 고대 의학에서 기원한 자연의학의 치료 원칙은 다음의 칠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예, 십 초 남았습니다.
인체에는 자연치유력, 즉 생명력이 존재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증상보다 원인을 치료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인체에 해가 되지 않도록 치료한다. 인체를 부분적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보는 전인적인 치료를 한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건강법을 교육하고 가르친다. 의사는 조력자의 역할을 한다. 자연의학이라는 용어는 십구 세기 후반이 되어서 나타났지만 그 철학적 뿌리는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인류의 역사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대체의학이나 보완의학이라는 말은 서양의학을 주류의학이라고 주장하는 데서 만들어진 용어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는 자연의학이 주류의학입니다. 그래서 대체의학이나 보완의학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것이 아니라 자연의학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경침 사용, 붕어운동, 혈액순환 문제, 모관운동, 이런 합장합적, 신경계 매일같이 이런 걸 행함으로 해서 조정해 줘야 됩니다. 그러고서 아, 뭐 여러 가지 식이요법인 현미식을 한다거나, 그죠? 이런 녹즙, 생야채, 살아있는 걸 먹지 않은 가운데서 우리가 건강을 바란다라는 것은 아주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겁니다.